코로나19 백신을 개발 중인 제약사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가 미식품의약국 FDA에게 백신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했습니다. 예상보다 빠른 일정 전개에 운이 좋다면 다음 달 중순부터 미국에서는 코로나19 백신이 유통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상 긴급 사용 승인의 경우 현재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코로나 대폭풍이 시작되고 있기에 정식 절차보다 훨씬 엄격하지 않은 조건으로 진행되어 무난하게 통과될 것으로 보입니다. 엘버트 불라 화이자 CEO는 기자회견에서 연말까지 최대 5천만 회분의 백신을, 내년까지는 13억 회분을 생산하겠다고 밝혔죠. 그런데 이렇게 희망적인 소식이 나오고 있음에도 현재 미국의 정치는 혼돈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만 있습니다. 특히 최근 가장 핫한 이슈였던 미국의 대선에서 트럼프가 패배하는 방향으로 올라가자 트럼프 대통령은 이 결과에 불복하였는데요. 애리조나, 펜실베니아, 조지아주 등에서는 투표를 재검표해달라는 소송까지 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애리조나 주 법원은 지난 19일 트럼프의 불복 소송을 기각 처리하였고, 펜실베이니아주 역시 같은 날 트럼프의 불복 소송을 기각 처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20일 트럼프의 마지막 소송 장소였던 조지아 주마저 불복 소송을 기각하게 되면서 사실상 트럼프가 대선 결과를 뒤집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이자 개인 변호사이고 백악관 참모이기도 한 앤드류 트럼프 주니어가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CNBC 방송에 따르면 최근 몇 달 동안 백악관에서만 50명에 가까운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다며 트럼프 대통령의 방역대책은 정권이 끝나는 시기까지 도무지 나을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비판의 논조를 보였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이 소속된 공화당에서조차 얼핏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손에서 놓으려는 행보를 보이기도 하는데요. 지난 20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미시간주의 공화당 의원들을 백악관으로 초청하여 대선 결과에 대한 대응책을 논의하고자 했습니다. 미시간주는 트럼프가 바이든과의 투표율 격차가 적은 경합주였기에 아무래도 이곳의 의원들은 트럼프의 대선 불복에 조금 더 동의를 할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이었죠. 하지만 미시간주 의원들은 뜻밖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곳에서 나온 선거의 결과를 존중하며 법률에 정해진 일반적인 절차를 따르겠다는 원칙론을 펼치고 나온 것인데요. 현재로서는 도무지 선거 결과를 뒤집을 만한 정보가 나오지 않고 여론 역시 이미 바이든에게 넘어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미시간주의 공화당 의원들은 한 발 빼는 입장을 보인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선거에서 사기 행위가 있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철저한 수사가 지속되어야 한다. 이게 만약 사실로 밝혀진다면 대상자는 법이 정한 한도에서 엄정한 처벌을 받게 할 것이다며 바이든 후보의 당선 결과 역시 확정하지는 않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아직 부정선거의 결정적인 증거는 공개되지 않았고 여론도 트럼프에게 불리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적당히 중립을 유지하며 법을 수호하는 입장을 취한 것으로 보이죠. 일각에서는 이미 트럼프가 다 진 싸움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공화당 의원들이 끝까지 부정선거를 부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판을 뒤집을 정도는 아니더라도 부정선거에 대한 증거가 조금씩 모이고 있다는 방증이 아닌가라는 의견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긴 합니다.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도 끝까지 대선 패배에 승복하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정치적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대선 결과 발표 이후부터 백신에 대한 발표가 나오던 한 주 동안 트럼프는 이전과는 다르게 유독 자신을 언론에게 노출시키는 것을 삼갔습니다. 오직 골프 모임에만 참석하였을 뿐인데요. 그랬던 그는 최근 말레이시아가 주최한 제27차 APEC 화상 정상회의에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그는 미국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코로나19의 백신을 성공적으로 개발하여 미국의 글로벌 보건 리더십을 증명하였다며 앞으로 미국은 코로나19로부터의 전례 없는 경제 회복을 견인하며 인도태평양 지역 내 평화와 번영을 촉진하겠다는 약속을 재확인했습니다. 이것은 여태까지 그가 보이던 태도와 사뭇 다른 분위기인 것인데요. 그는 각종 국제기구에서 미국을 탈퇴시키면서 다자주의 체제에서 벗어나 미국 중심주의만을 추구해왔습니다. 인도태평양 지역에서도 중국과의 분쟁을 계속 일으키며 평화와 번영은커녕 분쟁과 갈등만을 조성한다는 비판을 받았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간 태도와 정반대로 각국의 평화와 번영을 미국이 주도하겠다는 입장을 취했으니 이것이 과연 선거에 불복하여 자포자기 심정에서 차기 정권을 잡게 될 미국 민주당 입장을 예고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이 계속 대통령직을 수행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어 다른 국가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입장을 바꾼 것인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미국의 뉴욕타임스에서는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닥치더라도 미국은 한국에게만큼은 절대로 적대적인 입장을 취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밝히는 기사를 투고하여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이 끝까지 의리로 함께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한국은 뼛속까지 의리로 충만한 국가이기 때문이라는데요. 산드라 네이선은 1966년부터 1968년까지 대한민국의 한 마을에서 봉사활동을 했던 미국의 여성입니다. 당시 그녀는 한국 시골 마을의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봉사를 했죠. 그리고 52년이 지난 얼마 전 그녀는 한국으로부터 날아온 선물 패키지를 받고 눈물을 왈칵 쏟아내버렸다고 하는데요. 코로나19 생존 박스라고 적힌 이 패키지에는 한국에 대한 헌신과 감사의 표시라는 스티커와 함께 마스크 100장, 항균 장갑, 배낭, 홍삼 캔디, 인스턴트 커피, 은수저, 그리고 민속부채 등이 담겨 있었죠.
네이선 씨는 현재 나이 75세로서 코로나19 2차, 3차 감염 확산이 폭발하고 있는 미국에 거주하는 것은 그녀의 생명이 매일같이 위협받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두려움에 떨면서 지낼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런 와중에 한국으로부터 날아온 뜻밖의 선물은 그녀에게 있어 생명의 빛이나 다름없었던 것이죠. 상자를 열자 마법과도 같은 일이 펼쳐졌습니다. 이 상자는 마치 1968년으로부터 저에게 시간여행을 온 듯한 느낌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제가 괜찮은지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나쁜 질병과 맞서 싸우는데 필요한 것을 보내주어 마치 저를 끝까지 돌봐주려는 것처럼 보였죠. 기사의 내용에 따르면 한국은 1960년대 당시 각종 질병, 독재, 빈곤, 파괴에 시달리는 제3세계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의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 중 하나가 되었으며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은 모든 국가의 모범이 되고 있다 하죠. 그리고 한국에서 운영되고 있는 수많은 재단은 지난 10월 한국이 과거 진 빚을 갚기 위해 이 코로나19 생존 박스를 세계 각지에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상자를 받았던 자원봉사자 중 한 명인 네이선 씨는 50여 년 전 자신이 가르치던 학생의 어머니가 영어를 가르쳐주는 것에 감사를 표하기 위해 따뜻한 달걀 몇 개를 선물해줬던 것이 눈에 아른거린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이 감정을 쉽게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패키지를 받았을 당시 패키지를 일주일이나 개봉하지 않고 쳐다보기만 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 사연을 접한 미국의 네티즌들은 하나같이 감격의 댓글을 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세대가 바뀌어 버릴 정도로 오래된 일을 잊지 않고 끝까지 감사를 표하는 한국을 세계에서 가장 의리 있는 국가라고 하며 미국은 이러한 한국만큼은 정치적인 입장과 관계없이 항상 함께하는 파트너로서 동행해야 한다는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한국의 의리는 세계에 이미 정평하게 소문이 나 있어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영국 역시 이번 코로나19 사태가 터졌을 당시 한국에게 큰 도움을 받았었는데요. 과거 영국의 보리스 총리는 자신이 코로나19에 걸리자 이 모든 사태의 주범인 중국을 불가촉천민국으로 만들겠다 엄포를 놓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백신 개발과 공급에 있어 미국과 함께 선두를 달리고 있는 국가 역시 영국이기에 앞으로 미국 그리고 영국과 얼마나 협력을 하는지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주도권을 잡냐를 가르게 되었죠. 그리고 한국은 이미 미국에게도 선택을 받았고 영국에게 역시 동반자로서 선택을 받은 상황입니다.
다음은 영국의 이코노미스트지 대문에 걸린 기사인데 미국과 유럽연합, 캐나다, 호주, 일본, 영국, 그리고 한국이 함께 손을 잡고 있는 포스터를 게시하고 있죠. 기사에서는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 공공의 적 중국에 대항하여 세계가 번영하기 위해서는 한국을 포함한 민주주의 선진국들 간의 협력이 중요하다 강조합니다. 각 국가들 간의 협력을 통해 기술을 발전시키고 중국의 위협에 계속 대처해 나가야 한다 주장하는데요. 한국 역시 이들 국가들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는 가운데 혼잡한 동북아 정세에서 유연한 대처를 펼쳐 현재의 코로나 사태를 극복하고 앞으로 다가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도 세계를 리드할 수 있는 국가로 우뚝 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알리바바 회장직을 내려놓고 앤트그룹으로 다시 재기하려던 마윈이 시진핑 형님의 심기를 건드리며 작업을 당했습니다. 이로써 마윈의 앞날도 불투명해졌는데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중국의 핵심 기업 국유화가 계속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는 네오의 지식창고입니다. 중국에서 살아있는 재물신으로 추앙받던 알리바바 전 회장 마윈이 몰락하고 있습니다. 알리페이로 유명한 앤트그룹은 2019년 11월 5일 상하이 홍콩 증시에 상장할 예정이었습니다. 세계 최대 IPO로 주목받은 앤트그룹은 알리바바의 핀테크 계열사로 사실상 마윈이 지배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틀 전인 2019년 11월 3일 돌연 상장 준비 절차가 중단됐습니다. 중국 인민은행과 증권감독위원회 등 금융당국이 11월 2일 마윈과 앤트그룹 경영진을 불러 면담한 지 하루 만인데요. 말이 면담이지 거의 진실의 방 수준이겠죠. 이로써 앤트그룹 상장으로 40조 원을 조달해 금융 제국을 확장하려던 마윈의 계획이 사실상 중국 당국의 제동에 가로막힌 겁니다. 당연히 알리바바 주가도 떡락하고 앤트그룹에 수조 원을 투자한 글로벌 투자자들도 역풍을 맞게 됐는데요. 이를 놓고 마윈이 중국 금융 시스템을 비판한 것이 원인일 것이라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마윈은 2019년 10월 24일 상하이에서 열린 와이탄 금융 서밋 연설에서 당국이 지나치게 보수적인 감독 정책을 취하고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마윈은 당시 중국 은행을 담보와 보증만 요구하는 전당포에 비유하며 중국 금융의 정당포 정신이 가장 심각한 문제라며 우리는 규제에 강하지만 감독하는 능력은 부족하다고 정면 비판해 중국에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중국보다 시진핑 형님의 심기를 건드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어 그는 기차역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공항을 관리할 수 없듯이 과거의 방식으로 미래를 관리할 수 없다고도 했습니다. 마윈의 연설이 끝나고 사회자는 이렇게 평가했는데요. 마윈 선생이 폭탄을 하나 던지고 나갔습니다. 이 행사에는 왕치산 국가부주석, 이강 인민은행장 등 정부 지도부와 금융 최고위급 당국자들이 대거 참석해 있었는데요. 당연히 이를 전해들은 시진핑 형님은 격노했고 사태가 굉장히 심각해졌겠죠. 한마디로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였던 거죠. 결국 앤트그룹의 IPO는 무기한 연기된 상황에다 해외 출국까지 막아놓은 시진핑 형님의 철퇴에 쫄렸던지 마윈은 중국 공산당에 자신의 회사 일부를 헌납하겠다는 뜻을 밝히며 용서를 빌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2019년 12월 20일 월스트리트 저널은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마윈이 12월 2일 런민은행과 증권감독관리위원회 등 4개 감독기관에 소환됐을 당시 필요하다면 앤트그룹의 어떤 플랫폼이라도 국가가 가져갈 수 있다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기업 공개를 준비할 정도로 유망한 회사인데 회사의 실질적 소유주가 정부의 국유화를 제안한 겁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중국 정부가 마윈의 제안을 받아들일지 여부를 아직 정하지 않았다면서 다만 마윈의 제안이 없었더라도 중국 정부는 언제든지 앤트그룹을 국유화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앤트그룹에 지금보다 엄격한 자본 규제를 적용한 뒤 자금줄이 끊어지면 국영은행이 지분을 가져가는 식입니다. 천상천하 유아 독존, 이렇게 시진핑 형님한테 찍히면 골로 가거나 장기 징역형입니다. 대표적으로 중국의 해외 기업 사냥으로 유명했던 하이양그룹 공동 창업자인 왕젠 회장이 2018년 7월 프랑스 출장 중 기념 촬영을 하다가 추락해 사망했습니다. 부검 결과 의심스러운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으나 과거 왕치산 중국 부주석 일가의 비리와 연루 의혹이 그의 죽음과 관련돼 있다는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2017년 1월 홍콩에서 중국 금융재벌 밍텐그룹의 샤오자나 회장이 실종됐습니다. 중국 은행보험관리감독위원회는 2019년 12월 17일 밤 화샤생명보험, 태난생명보험, 신스다이신탁, 신화신탁 등 6개 금융회사의 경영권을 접수해 관리한다고 밝혔는데요. 비슷한 시각 증권감독관리위원회는 신스다이증권, 고성증권 등 3개 증권회사의 경영권 접수 관리 방침을 공고했습니다. 총 9개 회사의 주인이 하루 만에 민간인에서 정부로 바뀐 셈입니다.
3년 전 홍콩에서 실종된 중국 재벌 샤오제나 회장이 소유한 총 200조 원 규모의 회사들이 하룻밤 사이 중국 정부 소유로 넘어갔는데요. 그동안 여러 매체에서 중국 정부가 샤오제나 회장을 체포해 조사하고 있다는 추측이 나오긴 했지만 공식 확인되지 않았고 그의 행방은 여전히 묘연한 상태입니다. 2018년 5월에는 태자당의 권력을 등에 업고 성장한 안방보험의 우샤 오이 회장이 18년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한때 자산이 최대 2조 위안, 약 332조 원에 달했던 중국 민영금융기업인 안방보험이 결국 2020년 9월 청산수순에 들어갔는데요. 한국에서도 동양생명과 옛 알리안츠생명을 인수하는 등 세계 주요국 금융사들을 대거 인수합병하며 공격적인 해외 경영에도 나섰던 안방보험과 그 계열사들의 주요 자산은 결국 주요 대형 국유 기업들의 출자로 만들어진 새 법인인 다자보험으로 넘어갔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국유화 해버렸다는 뜻입니다. 또 2020년 9월 국영 부동산 개발업체 화위안 그룹 회장을 지낸 런즈창 회장도 18년 징역형을 받았는데요. 혁명 원로인 런치안성 전 상무부 부장의 아들인 그는 23살에 공산당에 입당한 이후 주로 국영기업에서 경력을 쌓았습니다. 특히 시진핑 주석의 최측근으로 역시 혁명 2세대로 분류되는 왕치산 부주석과 10대 시절부터 친분을 쌓아온 막역한 사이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종종 중국 정치에 대해 거침없는 언사를 쏟아내 중국 소셜미디어에서는 런대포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지난 3월 공산당의 언론자유 탄압과 이견의 편협함을 질타했습니다. 정신 나간 짓이죠. 시 주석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으나 그를 권력의 굶주린 광대라고 비유했는데요. 런즈창 전 회장은 이 글에서 새 옷을 선보이는 황제가 서 있는 게 아니라 벌거벗은 광대가 계속 황제라고 주장하고 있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그는 코로나19 대응에 대해서도 사실을 알려 국민의 이익을 대변하는 언론이 없어 병폐로 국민의 삶이 황폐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69세인 그가 18년의 징역형을 받았으니 깜빵에서 죽으라는 이야기죠. 중국 정부에서 이렇게 노골적으로 기업들을 국유화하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저는 그것을 앞으로 금융개방을 대비한 그들만의 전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마윈은 이미 알리바바 회장에서 은퇴를 할 때도 중국 정부의 압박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전에 영상으로 다룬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도 중국 정부의 힘을 제대로 맛본 마윈이 앤트그룹 IPO를 목전에 두고 또 중국 정부를 비판했다는 것이 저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인데요. 이는 사실 중국 정부가 앤트그룹을 국유화하기 위한 명분을 만들기 위해 마윈을 꼭두각시처럼 이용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막무가내로 국유화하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명분이 필요했던 건 아닐까요? 여기에 최근 자국 IT 기업을 노린 중국 정부의 반독점 규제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규제로 중국 인터넷 기업들은 상당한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시장 규제 당국이 법을 통해 어떠한 행위가 인터넷 기업의 반독점 행위인지를 규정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며 알리바바, 텐센트, 메이투안 등의 중국 인터넷 기업들의 시장 가치가 감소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는 결국 중국 정부가 자국의 IT 기업들의 가치를 후려치고 시장의 신뢰를 떨어뜨려서 최대한 헐값에 인수해 국유화하려는 수작으로 보입니다. 앤트그룹의 알리페이와 텐센트의 위챗페이는 디지털 금융의 핵심과도 같은 시스템입니다. 또한 알리바바는 세계 1위 블록체인 특허를 보유하기도 할 만큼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기업이죠. 이 두 회사를 국유화하지 않는 이상 중국 정부의 디지털 화폐는 힘을 쓰기가 어렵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이들 기업의 플랫폼을 가지고 디지털 위안화를 퍼뜨려야 하죠. 또한 플랫폼을 담을 스마트폰도 중요합니다. 이걸 담당한 것이 바로 화웨이였는데요. 최근 화웨이가 미국의 제재를 받으면서 화웨이 중저가 스마트폰 브랜드인 아너를 매각한 것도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너는 2013년 출시 이후 7년 동안 약 7천만 대의 판매량을 올린 인기 브랜드인데요. 300달러 이하 가격대로 온라인 판매에 집중하면서 중국뿐 아니라 유럽 시장에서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아너를 인수하는 곳은 선전시 스마트도시 기술발전그룹과 30여 개 대리상 공급업체들이 공동 투자해 설립한 것으로 알려진 선전시 지신 뉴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입니다. 특히 선전시 스마트도시 기술발전그룹은 선전시 국유자산감독관리위원회가 100%의 지분을 보유한 회사죠. 스마트폰 업계 관계자는 사실상 중국 정부가 화웨이 스마트폰 사업을